오늘은 지하를 한번 탐험하러 갈게요.
음, 구경.
구경, 창고 구경,
어, 방해석이다. 어디, 아, <laughs>
창고를 구경하는데 왜 찾아? 갑시다.
아, 이 방해석 있네. 다 가져가야지.
갑시다. 다 가지고 빨리 갑시다.
오케이.
횃불 맞다. 횃불을 안 준비 안 했네. 횃불 있어요?
17개.
아, 17개 갖고 뭐 하려고. 여기 보면 나의 베리 농장이 어때요? 아, <laughs> 바로 처리하네.
<laughs>
바로 서리를 해버리네. 어떠냐고 물어봤는데.
아, 먹을 게 없어가지고.
감상평은 없고 어떻게
아, 맛있네. 아, 베리베리하네.
아니 뭐 농장이 어떠냐. 아니 베리베리가 문제가 아니고 농장이 어떠냐고 물어보는데 베리베리 거리고 있어.
베리,
여기 가기 전에 세이브 포인트. 여기다 침대 하나 깔아요. 침대.
아,
아, 없는 척 하지 마. 없는 척 하지 마. 있는 거 다 알아.
진짜 없는데?
아, 거짓말 하지 말아요. 다 알아요.
갔다 와야겠다.
아, 진짜 없어요?
<laughs> 진짜 없는데?
아, 뭐 이런 분이 다 있지? 여기 뭐야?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. 철이 있는데 뭔가 불안하게 구멍이 뚫려 있네. 뭐 해골이 습격할 것 같은 느낌인데. 칼 들고. 와, 역시! 아, 진짜 딱 해골 튀어나오네. 야, 쏘지마, 쏘지마.
화살 꽂혔는데?
에?
배에 화살 꽂힌 것 같은데? 아닌가? 다리?
이게 뭐지?
아, 아, 다리구나. 엉덩이 아니구나.
F5. 아, 그러네. 아, 이게 다리야, 다리.
응.
다리 엉덩이 아니야. 다리.
아, 엉덩이 꽂혔어야 재밌었는데.
아니, 엉덩이에 꽂힌 걸 왜 재밌어. 착한 중. 많아, 많아, 많아. 좋아, 좋아. 뭐야, 갑자기 뜬금없이.
어, 뭐야, 여기.
아, 욕심 부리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. 아니,
조심하렵네.
둥치면 안 돼. 떨어지면 진짜 원망한다.
<laughs>
나 진짜 원망한다.
크리퍼가 우리한테 오고 있어.
잠깐만, 후퇴, 후퇴, 후퇴. 전략적 후퇴. 공격 같은 후퇴. 큰일 날 뻔했다. 왜?
스켈레톤 대군. 좀비도 있어.
대군? 대군, 대군, 대군. 드디어 뭔가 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. 전쟁이야. 뭐야, 해골이랑 좀비랑 싸우는데? 저거 놔둬, 저거 놔둬.
이거
조그만 좀비, 조그만 좀비. 얘네 죽여야 돼, 얘네. 얘네가 아파. 또 온다, 또 온다. 나 죽겠는데? 죽을 뻔, 죽을 뻔, 죽을 뻔. 나 진짜 반피 남았어, 반피. 나 빨피 먹어야 돼. 아, 음식 좀 많이 차는 거 같고, 걸. 깜짝이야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왜 거기 있어, 왜 거기 있어. 나 죽어, 죽어, 죽어. 죽을 뻔했어.
몸으로 막아주는 거지.
아닌데? 아, 누가 봐도 이쪽 보고 있었는데? 죽일 것 같지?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. 아, 스파이더맨이래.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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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
스파이더맨?
<laughs> 거미, 거미. 뭐야, 뭔 소리야? 어?
저 같은 쫄보는 아예 앞으로 나가지 못하. 드디어 드디어 다이아몬드다. 물을 건너와야 되는 건가? 왠지 어두운 심연에 있으면 물에 담그고 싶지 않다고 그럴까? 아, 잘만 담그고 다니시네 이분은.
<laughs> 왜?
뭐가 나올 줄 알고?
그냥 여기 발광 오징어로 보이잖아.
발광 오징어가 있는데 갑자기 막 수중 좀비가 나타난다든가.
그럼 싸워야지, 수중에서.
역시 업자는 달라. 본인만 올라갔다고 지금. 아 뭐야 또 물에 왜 또 왜?
아!
아니 뭐야 이거 물 계속 나와 이거.
옆으로 파니까 보통 엄청 많네. 아, 또 물이야!
아 또 물야 그놈의 뭐 캐기만 하면 물 나오는 거 지겨 죽겠네.
<laughs>
장 같은 데니까. 온다 크레카. 터쳐서 잡기. 그렇지.
와, 역시 고수.
터쳐서 좀비 잡기. 왜요?
다쳐서 잡을 생각을 하네.
어? 폐광산인데?
아, 이 백왕산이야? 던전 아니야?
이거 있잖아요. 지금 레이 깔려 있잖아요. 레이. 어? 폐광산을 찾았는데? 나가볼까요? 여기 뭔가 이제 웅장해졌다. 뭔가
크리스탈을, 아니, 자수정방인데?
어디요?
여기 자수정 아니야, 저거?
어? 자수정! 저건 먹어야 돼. 저건 갖고 가야 된다. 내가 좋아하는 자수정 아니야? 나 또 죽을 뻔. 정신없이 캐다가 또 죽을 뻔. 이거 흰색도 그 광석 아니야? 자수정을 발견했습니다. 아, 나 잠깐만.
아,
나 근데 먹었구나. 없어진 줄 알았네. 없어진 줄. 깜놀.
힘들게 찾은 다이아 없어지면.
뭐, 잠깐만.
Creeper!
아, 진짜. 와, 진짜 이게 억까 아니야, 이 정도면 진짜?
<laughs>
웃어요?
오늘 대체 몇 번 죽는겨?
아니, 이 정도면 억까 아니야, 억까? 와, 아무것도 소리가 안 들렸는데 갑자기 터진다고 또? 여기서 최대 고비야. 어딘지 몰라. <laughs>
아니, 돌아왔었잖아. <laughs> 왜 몰라, 그걸.
아니, 뛰어올 때하고 갈 때랑은 틀리다니까요. 한번 뛰어올 때는 쉬워. 돌아갈 때가 헷갈리지, 돌아갈 때가.
그만큼 많이 왔으니까.
여기다. 드디어 돌아가는 문이다. 나 돌아갈래. 드디어 대단원을 마치고 돌아가네요. 저녁이야, 저녁이야.
밤, <laughs>
아까 침대에서 한번 누워보고 올걸.
아, 일단 누워. 내가 바로.
뛰어가신다고요?
야!
엄청 많을 텐데? 채팅 로그에 나 죽은 거밖에 안 나와 있는데?
스켈레톤한테 저격당해서 2번 죽고, 좀비에게 살해당했고, creeper한테 폭사당했. 몇 번을 죽은 거 혼자.
필요 없어. 나 김치 안 먹어.
왜요? 김치를 왜 안 먹어요 한국 사람이? 사기를 치네.
난 마인크래프트에서 김치 안 먹어.
아니, 괜찮아요. 제가 드린 건 맛있어요.
그 대신 요거나 떼갈게.
뭐요?
베리베리.
아, 네. 먹어버리지 마라.
가위로, 가위로 오른쪽 클릭하니까 버섯소가 그냥 소가 돼버렸어.
What?
<laughs> 아니, 뭐야, 이거.
What? 버섯도 안 캐지고?
버섯은 캐지는데, 캐고 나서 소가 돼버렸어, 그냥.
일반 버섯을 캐고 나니까 일반 소가 됐다고?
어.
아, 그거 내 장면에서 보여줬어야 되는 건데. 석갈 끝 시간이야 얘들아.
잔인하게 애들을 벌거숭이로 만드네.
뭐라고요?
잔인하게 애들을 벌거숭이로 만드네.
아니 털 깎아도 된다며 방금.
<laughs>
아니 깎아도 된다고 그랬다 이제부터 벌고수를 만다고 뭐라고 하기야? 아, 열심히 데려온 버섯소.
버섯소인데 중간에 일반소가 있어.
어디요?
여기 있잖아.
어, 그러네. 진짜 저렇게 되네. 한번 캐볼게요.
음.
어, 진짜네.
영소
뭐 이런 경우도 있어. 이거 사기 아니야?
<laughs> 일반소 대 일반소.
아, 일회용이네 진짜.
이리 와.
버섯 캐면 그냥 일반 소 돼버리는구나.
음.
저 농장만 만들고 사라지셨어.
마지막 유산.
아, 마지막 유산이야? 저기 그거라도 하나 박아줘야 되겠다.
음. 묘비 하나 박아줘.
아, 묘비 만들까요 이참에? <laughs> 그래야 되겠다.
<laughs>
집에 저거 깔고서 여기다 묘비 만들어놔.
음.
집 안에다 만들까? 안에다 만들어놔야겠다. 안에다가.
안에다가 만들어야지.
이곳에 붙이다. 대박. 나 표지판. 됐어.
<laughs>
<laughs> 좋았어. 완벽해.
묘비를 만들어줬네.
고맙게. 이런 사람 또 어딨어요.
근데 누워야 돼.
잠깐만, 나 이거 여기 들어가서 누워야 될 판인데? 없는데? 아, 나 <laughs>
묘비에 직접 들어가서 <laughs> 대신 누워주는 거야?
어? 아니, 이럴라고 하는 게 아닌데 어찌 의도치 않게. 나가, 나가, 나가. 아, 뭐야, 안 나가죠? 어, 점프도 안 돼. 아, 여기 갇히겠는데 진짜? 오케이, 다시 나가.
누드님 묘비에 레세아도 같이 묻히다.
아니에요, 나 안 묻혀. 됐어.
오케이. 무뜨니 여기 이곳에 묻히다. 묻잡이다 진짜. 잠깐만, 하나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또? 따라라
<laughs> 뭐하는 거야, 이거? <laughs>
따라라. <laughs> 하나. 그래도 열리긴 열릴 것 같은데 어쨌든 입구는 막혀서. 잠깐만 한번 열어보자. 아, 열렸다.
어, 열린다.
저거 하나. 아, 진짜. 나중에 하나.
아,
일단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어디로 돼 있나 봐야 되겠네. 일단 혹시 모르니까 철검 들고 가보자! 지옥으로. 그래도 나쁘지 않은 지역에 걸린 것 같아요. 새로 생긴 지옥 숲이야.
오, 괜찮네.
지옥숲. 지옥숲. 나름 잘 걸린 것 같아요. 발광석도 보이고 주변에. 일단 컴백. 네, 지옥 탐험은 마지막 날 하도록 할게요. 지옥 탐험은 무조건 이 섬에 입주할 때는 시청 먼저 찾아주세요.
거기서 이제 입주 신청한 다음에 갈 수 있는 건가?
<laughs> 입주 신청해야 돼. 터도 인정받아야 돼. <laughs>
음.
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